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신 세계 경제 뉴스를 발췌 소개하고 제 의견을 곁들이는 세계 경제는 지금 Current Issues of Global Economy 편집자 정견만입니다. 네, 칠월 이십오일자 세계 경제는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토픽 세 건과 단신 세 건을 소개하겠습니다. 오늘의 토픽은 유럽 중앙은행이 금리를 동결하고 자산 매입 프로그램을 연장하는 한편 지속적으로 금융 완화를 추진하기로 하였다는 씨엔비씨 보도입니다. 두 번째 뉴스는 러시아 중앙은행이 기준금리를 오 점 오에서 육 점 오 퍼센트로 인상하였다는 씨엔비씨 보도입니다. 세 번째 뉴스는 지난 이십삼 일 개막한 도쿄 올림픽 개최 비용이 총 이백억 달러를 상회하고 수입은 육십칠억 달러에 불과하다는 마켓워치사 보도입니다. 네, 오늘 또 단신 세 건을 올렸습니다. 첫 번째 단신은 코로나 바이러스 발병 및 백신 접종 그리고 주요 국가별 동향이고요. 두 번째 단신은 화이자 백신의 접종 효능이 이스라엘 내에서 삼십구 퍼센트에 불과한 것으로 나타났다는 소식입니다. 세 번째 단신은 다음 주 미국 금융시장 주요 이슈 및 일정입니다. 네, 오늘의 토픽 European Central Bank vows persistently accommodative stance in new guidance 씨엔비씨 보도 보시죠. 지난 목요일 유럽 중앙은행 이씨비는 정책회의를 개최하는데요. 그 결과 세 가지 사항이 결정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금리 동결입니다. 현재 유럽 중앙은행의 금리를 보면요. 수신금리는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 재할금리는 영 퍼센트, 여신금리는 영 점 이오 퍼센트입니다. 이를 동결한 거죠. 참고로 수신금리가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라는 것은요. 시중은행이 중앙은행에 돈을 맡기면은 맡긴 은행이 도로 이자를 내야 된다는 거죠. 시중은행에 중앙은행에 돈을 맡기지 않고 대출을 많이 하라는 뜻이죠. 두 번째는 금리 사전 안내 forward guidance를 수정한 것입니다. 종래는 물가 목표 이 퍼센트를 기준선으로 삼았는데 앞으로는 중기적으로 균형 잡힌 이 퍼센트로 수정한 것입니다. 그 의미는 일시적으로 이 퍼센트 물가 목표를 상회하더라도 상당 기간 동안 이를 허용한다는 거죠. 미국 Fed의 Flexible Inflation Targeting과 비슷한 거죠. 세 번째는 현재 일조 팔천오백억 유로에 달하는 채권 매입 프로그램을 내년 삼월까지 연장 실시한다는 것입니다. 유럽중앙은행은 작년 삼월에 코로나 바이러스 대책의 일환으로 피이피피, 즉 Pandemic Emergency Purchase Program을 어, 도입했는데요. 열아홉 개 유로존 국가들의 국채 및 적격 회사채를 매입해 주는 것입니다. 작년 삼월에 칠천오백억 유로로 시작했다가 그 후 수차례 금액을 증액했고 현재는 일조 팔천오백억 유로 규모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유로존 경제는 현재 팬데믹 때문에 성장률이 아주 나쁘고 물가 수준도 낮기 때문에 유럽 중앙은행이 경기 조절적인 통화 완화 정책을 지속하겠다는 약속인 거죠. 이씨비는 올해 유로존 물가가 일 점 구 퍼센트 상승하고 내년에는 더 떨어져서 일 점 오 퍼센트 상승, 그리고 그 다음에도 일 점 오 퍼센트 상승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씨비가 금융 완화 정책을 지속 실시함으로써 물가 상승 목표를 달성하고 경기 회복도 하겠다는 의지의 표명인데요. 라가르드 이씨비 총재가 여전히 갈 길은 멀다고 자평하네요. 이유 경제 동향은 다음 페이지 표를 보시기 바랍니다. 금융 완화의 지속적 실시가 시장에는 호재성 재료이지만은 주가는 소폭 상승에 그쳤는데요. 이미 반영되었다는 거죠. 한편 채권 수익률은 급락하였습니다. 참고로 유로 지역 경제 동향을 표로 올려놨는데요. 경제 성장률을 보면은 팬데믹이 심화된 작년 일 분기에 마이너스 육 점 오 퍼센트, 이 분기는 더 심화돼서 마이너스 십일 점 오 퍼센트, 삼 분기에는 기저효과로 플러스 십이 점 육 퍼센트 성장을 하였지만은 아, 작년 사 분기와 올해 일 분기는 연속 마이너스 성장, 즉 recession에 빠졌죠. 올해 이 분기 지디피는 아직 발표가 되지 않았지만요. 조금 플러스 성장이 나올 것 같습니다. 소비자 물가는 작년에 일 점 이 퍼센트 상승하였지만은 올해는 좀 더 올라서 이 점 영 퍼센트 가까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오 내지 육 퍼센트에 올라서 미국보다는 훨씬 낮은 수준이죠. 네, 오늘 두 번째 뉴스, Russia raises key rate to six point five percent in sharpest move since twenty fourteen. 씨엔비씨 뉴스 보시죠. 러시아 중앙은행이 올해 네 번째 금리를 인상하였어요. 어, 지난 오월에 인상한 오 점 오 퍼센트에서 이번에는 육 점 오 퍼센트, 일 퍼센트포인트나 인상하였습니다. 최근에 국제적 저금리 상태에서 일 퍼센트포인트씩이나 금중앙은행의 금리를 인상하기는 드문데요. 이번에 러시아가 그렇게 한 거죠. 그만큼 러시아 물가가 많이 올랐다는 뜻이고요. 또, 어, 루블화를 방어할 목적도 있습니다. 러시아 물가 동향을 보면요. 지난 유월 중에 전전 동기 대비 육 점 오 퍼센트나 상승하였습니다. 작년에 삼 점 사 퍼센트 상승에 비해서 큰 폭 상승이죠. 현재 러시아 중앙은행의 물가 목표는 사 퍼센트인데 이를 능가한 거죠. 러시아 물가 전망을 보면 올해는 오 점 칠 내지 육 점 이 퍼센트, 내년에는 좀 내려간 사 점 영 내지 사 점 오 퍼센트를 전망하는군요. 오른쪽 아래 사진은 현 러시아 중앙은행 총재 사진인데요. 꽤 오래 하네요. 이번 금리 인상 조치는 구월에 러시아 국회의원 선거를 앞둔 선제적 조치라고 하는데요. 선거 때 통상 물가가 많이 오르기 때문이죠. 이날 금리 인상 조치로 루블화 가치가 조금 올랐습니다.
달러 루블화 환율이 칠십삼 점 오일 정도가 되네요. 러시아 중앙은행은 올해 경제성장 전망도 상향 조정하였는데요. 어, 당초 전망 삼 내지 사 퍼센트에서 사 점 영 내지 사 점 오 퍼센트 상 전망하네요. 러시아 경제에 영향력이 큰 유가가 작년 하반기 이래 많이 올랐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국제유가는 올 연초 대비 약 오십 퍼센트 올랐죠. 러시아 경제 동향을 보면요, 지디피 성장률이, 어, 작년에 팬데믹 영향으로 이 분기부터 마이너스 성장을 쭉 해오지만은 그 마이너스 폭이 줄어들고 있죠. 이 분기부터 큰 폭 성장이 예상되는군요. 네, 오늘 세 번째 뉴스. With cost over twenty billion dollars and decreased revenue due to no fans, how many billions will Tokyo lose on the Olympics? 마켓워치 사포트 보시죠. 도쿄 올림픽 개최 비용이 이백억 달러를 상회한다고 하네요. 경기장 건설 수리, 그리고 올림픽 선수촌 건설, 각종 이벤트 등에 돈이 많이 들어가죠. 한편 올림픽 수입은 조직위 추정으로 육십칠억 달러를 예상한다는데요. 근데 여기에는 입장료 수입 팔억 달러가 들어있다고 하니까 이걸 빼야겠죠. 개식을 포함해서 모든 경기에 관중이 없기 때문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그리고 델타 변종 비상사태하에 지금 경기가 진행 중인데요. 그런데 개막 전에, 그 전에 여론조사에 따르면 팔십삼 퍼센트의 국민이 여름 개최 반대를 하였다고 하네요. 그럼에도 대회 개최를 강행한 일본 정부 정말 대단합니다. 한편 도요타 등 다수 올림픽 후원 기업들이 올림픽 관련 광고를 중단하였는데요. 관객이 없으니 당연하죠. 그리고 과거 전통적으로 올림픽 게임의 스폰서라 많이 등장하던 코카콜라, 에어비앤비, 알리바바, 비자, 인텔, 제너럴 일렉트릭 등이 올해는 올림픽 기간 중 광고에 관해서 아직 아무런 언급이 없다고 하네요. 지금 중계되는 올림픽 경기를 보면은 광고 표지판이 없는 게 보이죠. 그리고 최근 올림픽 개최 도시들은 대회 개최로 대체로 큰 손실을 봤다고 하는데요. 이천팔 년 베이징 올림픽의 경우에 삼십육억 달러 수입에 비해서 사백억 달러 비용이 들었고요. 이천십이 년 런던 올림픽의 경우에는 오십이억 달러 수입에 비해서 백팔십억 달러 비용이 들었다고 합니다. 물론 올림픽 개최로 장기적으로는 경기 부양 효과, 관광 수입 증가 등의 효과가 있겠죠. 그러나 이번 도쿄 올림픽의 경우에는 팬데믹으로 인해서 그런 효과가 급감하였다는 것입니다.
내년 이월에 개최 예정인 베이징 동계올림픽도 팬데믹으로 잘 진행될지 걱정입니다. 네, 오늘 첫 번째 단신, 칠월 이십삼일 현지 시간, 현재 코로나 바이러스 진전 상황입니다. 전 세계 확진자 수는 일억 구천이백이십팔만 사천 명으로 전주 대비 일 점 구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삼 주 연속 소폭 이렇게 증가율이 정-, 높아지네요. 사망자 수는 사백십삼만 육천오백 명으로 전주 대비 일 점 칠 퍼센트 증가했는데요. 하락하던 사망자 증가율이 상승세로 반전하였네요. 일 점 사에서 일 점 칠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전 세계 백신 접종자 수는 삼십육억 오백삼십팔만 육천 명으로 전주 대비 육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국가별 동향을 보면요, 영국이 육 위로 부상하였습니다. 칠월 이십삼일 현재 영국은 오백육십만 이천삼백 명이 발병하였고 이 중에 십이만 팔천구백팔십 명이 사망하였습니다. 백신 보급률이 높은 점을 믿고 너무 일찍 봉쇄 해제를 한 탓이 아닌가 싶네요. 네, 오늘 두 번째 단신, 화이자 백신이 이스라엘 내에서 그 효능이 삼십구 퍼센트로 떨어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스라엘 보건장관이 보고하였고요. 이 얘기는, 어, 백신 접종하고도 육십일 퍼센트는 코로나 바이러스 그리고 델타 변종에 감염된다는 얘기죠. 그보다 이 주 전 앞서 조사에서는 육십사 퍼센트의 효능이 있는 것으로 보고되었습니다. 한편 영국에서의 조사 결과는, 어, 화이자 백신이 팔십팔 퍼센트 효능이 있는 것으로 보고되었었는데요. 결과적으로 이 보고가 엉터리가 아닌가 이런 얘기가 나올 수 있는 거죠. 그러나 화이자 백신을 이 회 접종할 경우에는 입원 예방 효과가 팔십팔 퍼센트, 그리고 중증 환자가 될 예방 효과는 구십일 퍼센트까지니까 바꾸어 말하면은 화이자 백신을 접종하면은 감염은 될 확률이 있지만은 그러나 입원하거나 중증 환자로 갈 확률은 십 퍼센트 정도에 불과하다는 거죠. 백신 접종 세계 최일류 국가인 이스라엘에서 화이자 백신의 효능이 삼십구 퍼센트에 불과한 것으로 조사됨에 따라서 삼 차 접종, 부스터 샷의 필요성이 점차 부각되고 있습니다. 삼 차 접종이 필요한 이유는 첫째, 백신 접종은 원래 유효기간이 있다는 거죠. 우리가 독감 백신을 매년 맞는 것과 같죠. 이스라엘의 조사에 비추어서 그 기간이 육 개월 정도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죠. 그리고 변종 바이러스가 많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돌파 감염도 확산되고 있고요. 한편 또 호흡기 질환 유행 시즌이 도래하고 있다는 거죠.
세계보건기구와 각국 정부는 아직 일 차 접종도 받지 않은 사람이 많은 상태에서 삼 차 접종 얘기가 나오면은 불편하죠. 따라서 세계보건기구는 삼 차 접종은 필요 없다고 강조하고 있죠. 와중에 미국 정부는 이억 명분의 화이자 백신 추가 공급 계약을 지난 주말에 체결하였습니다. 미리 대비한다는 거죠. 한국의 백신 접종률이 어, 오늘 영 시 현재로 삼십이 점 구 퍼센트입니다. 후진국 수준이라 화가 나는데요. 백신 접종 사업을 정부가 아닌 한국의 유능한 기업들에게 맡겼으면은 아마 잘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갑니다. 특히 청해함 사태는 정말 말문이 막히는군요. 미국의 경우 해외 파병 군인들이 어, 의료진과 함께 일 순위로 접종받았죠. 덕분에 한국, 어, 카투사도 혜택을 받았고요. 저처럼 나이 많은 사람은 접종을 받는데 활동이 많은 우리 젊은 청년들은 언제 접종받게 되는지 정말 안타깝습니다. 네, 세 번째 단신, 다음 주 미국 금융시장 주요 이슈 및 다이어리 보시죠. 다음 주에는 큰 이슈가 많죠. 먼저, 어, 연준 정책회의가 내주 화요일, 수요일 날 개최됩니다. 여기서 테이퍼링, 어, 채권 매입 규모 축소 얘기가 나올지 관심이죠. 실적 발표도 많은데요. 오백 기업 중에, 어, 백육십오 개 기업이 실적 발표를 하고 이 중에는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알파벳이 포함됩니다. 그리고 국채 수익률이 계속 떨어질지도 관심이죠. 목요일에는 이 분기 지디피가 발표됩니다. 구 점 이 퍼센트의 높은 성장을 예상하는 사람도 있는데요. 높은 성장이 오히려 물가 상승 우려를 나타낼 수도 있겠죠. 그리고 금요일에는 연준이 중요시 여기는 피씨이 물가지수, 개인 소비지출 물가지수가 발표되죠. 기업 실적 호조로 주가가 상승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점점 무거워지는 느낌이 드네요. 네, 요일별 일정은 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오늘 또 세계경제는 지금을 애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한 주도 즐겁고 보람차게 지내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